익산 4선거구 출신 문화건설안전위원회 최영규 의원입니다. 청소년의 정신, 행동 장애 문제로 인한 사회경제적 국가 부담이 증가함에 따라 정부에서는 고위험 상황에 놓인 청소년의 정신 건강을 위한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2012년부터 운영에 들어간 국립중앙청소년디딤센터 용인시 소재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말 개관해서 운영되고 있는 국립대구청소년디딤센터가 전부지만 호남권에도 추가로 청소년 디딤센터를 조성할 예정이어서 관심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쟁점은 신규로 건립될 청소년 디딤센터 후보지가 익산시와 광주시 두 곳으로 압축되면서 유치전이 전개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체계적으로 공력을 들여온 전라북도와 익산시의 입장에서는 빼앗길 수 없고 또 놓쳐서도 안 됩니다. 첫째, 전북 지역의 청소년은 스트레스 인지율이 42.6%로 전국 3위에 이르고 우울감은 30.9%로 전국에서 두 번째로 높으며 자살 생각률과 계획률은 전국에서 최고 수준을 보일 정도로 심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청소년 도박 중독 위험군 비율과 가출 경험률도 각각 전국 2위와 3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전북 지역 청소년의 심리나 정서상 문제 발생률이 전국 상위권에 있어 청소년 디딤센터를 이용하고자 하는 잠재적인 수요가 매우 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전북 청소년이 처한 상황은 심각하지만 정작 이를 치유할 수 있는 청소년 디딤센터는 수도권과 대구에 위치하고 있어 접근성이 매우 떨어집니다. 실제 올해로 운영 11년 차인 용인의 국립중앙 청소년 디딤센터 수요층만 보더라도 서울, 경기 등 수도권 이용자가 70%를 차지하고 수도권 이외 이용자는 30%에 불과합니다. 대구 청소년 디딤센터 역시 본격 운영에 들어가게 되면 경상권 이용자가 대부분을 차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익산시에 호남권 국립청소년 디딤센터가 들어설 경우 전국에서 가장 심각한 수준을 보이고 있는 전북 지역 청소년들의 심각한 정신건강 문제를 충분히 감당할 수가 있게 됩니다. 원거리 이동 소요도 없고 광주, 전남은 물론 인근 대전과 충남 그리고 충북 일부 등 충청권 수요까지 소화할 수 있어 센터 운영의 효율성을 크게 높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전북 지역에 비해 수요층이 상대적으로 덜한 광주 전남 지역의 특성과 접근성 문제로 인해 인근 지역의 수요층까지 감당할 수 있는 범위가 좁다는 점을 감안하면 익산시 유치 타당성은 더욱 분명해집니다. 끝으로 광주 전남 지역에는 전북 지역에 비해 이미 압도적으로 많은 공공기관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전북에는 국민연금공단을 비롯해 총 10개의 공공기관이 있는 반면 광주 전남 지역에는 총 21개의 공공기관이 배치되어 있어 2배가 넘는 수준입니다. 호남권 내에서 광주 전남 지역에 비해 상대적 차별과 소외를 경험해온 전라북도가 제반 타당성이나 필요성에도 불구하고 정치력 열세로 인해 다시 한번 광주 전남에 밀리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호남권 국립청소년 디딤센터는 올해 5월에 제안서 접수에 이어 선정심사위원회 평가 및 건립부지 확정 등의 절차를 거쳐서 7, 8월에 건립 기본계획을 수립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전라북도가 민간협의회를 구성 운영하면서 나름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 모르는 바 아니지만 선거철 기간 중 도정 공백이 우려되는 상황에서 행정을 중심으로 정치권과 언론 등 지역사회 전반이 가용수단을 모두 동원해서 반드시 호남권 국립청소년 디딤센터를 유치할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모든 분들의 관심을 바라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